안녕하세요. 오늘은 가평의 선택적 고립에서 인사드립니다. 여기 오랜만에 오니까 되게 좋네요.
그러니까 조용하고 우리 오늘 날씨도 되게 괜찮죠?
지금 딱 네틸리티 이런 거 입기 딱 좋죠. 너무 괜찮죠?
<laughs> 여기 사이트는 선택적 고립의 크루존이고요.
맞아요.
크루존은 요렇게 넓게 돼 있어서 단체 캠핑하기 좋은 그런 사이트인데, 오늘 여기서 또 신상 텐트죠. 어반사이드의 이지캐빈 프로. 근데 저희가 최초로 티타늄 그레이 컬러를 가져와 봤거든요.
맞아요.
올해 유독 그레이 텐트들이 연달아서 출시가 되고 있는데, 어반사이드에서 해석하고 있는 그레이는 어떤 그레이인지 한번 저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맞아요.
아, 색깔 예쁘다.
예쁘다.
근데 그레이인데 티타늄이라고 이름을 붙였잖아요. 그 약간 금속 느낌이 나긴 하는 것 같아.
근데 이름 잘 지었다.
이름 잘 지었어.
이게 기존 것처럼 네 곳을 딱 정확하게 찝고 에어를 넣으면 딱 세워지는 구조겠죠?
맞아요.
네. 근데 이거 약간 팁 아닌 팁인데 이지캐빈 이거 할 때 데크 사이트에서 약간 꿀입니다. 이게 정확하게 상하게 맞춰야지 딱 이쁘게 피칭이 되거든요, 각이.
아, 네, 네.
근데 데크는 딱 정해져 있잖아요.
맞아, 맞아.
그래서 약간 꿀이에요, 그런 거.
아, 맞아. 그런 거 같아.
여기 해야겠다. 지금 여기, 여기, 저기 이렇게 사각형으로 pack down을 일단 해줬고요. 그리고 바람을 넣어줄 건데 전동 펌프로 하네?
네. 이게 이지 프로잖아요. 요즘 누가 수동으로 바람 넣습니까?
근데 가져왔잖아요.
가져놨죠? 혹시 몰라서.
<laughs> 근데 이걸 고카프에서 지난번에 봤을 때 이지프로가 가운데 기둥이 하나 생겼어요.
<laughs>
그래서 원래 이지캐빈이 여기 한 곳 넣고 여기도 넣고 두 번을 넣어야 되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이 가운데에 에어폴이 같이 이어지면서 이제 이 한 곳에서만 넣으면은 됩니다.
네. 이지인데 더 이지해졌어. 모어 이지 캐빈이다.
<laughs> 와, 엄청, 와, 벌써? 오, 섰다. 근데 너무 쉽다.
너무 쉬워.
이거 혼자서도 칠 수 있는 대형 쉘터라는 말이 붙잖아, 수식어가 이 텐트가. 이거 혼자 칠 수 있어.
진짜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 보이세요? 지금 실감은 어떻게 해야 되나? 나도 큰 사람인데.
<laughs> 진짜 크죠.
진짜 커.
이지캐빈 기존 모델도 사이즈가 꽤 있었는데 어쨌든 폭이 4.4m로 늘어났어요.
여기가.
더 웅장합니다.
이거 한번 앞에 문 열어볼까?
열어볼까요?
메쉬랑 이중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우와, 크다.
커. 그래서 전체 사이즈는 7.2m 곱하기 4.4m래요.
근데 입구가 모래에 안 거슬려요. 그냥 이렇게 들어갈 수 있어.
<laughs>
진짜 넓다.
진짜 넓긴 넓다.
아, 일단 가운데 돌부터 먼저 말해야 돼. 지금 이게 생긴 거예요, 여러분.
네네네. 그러니까요.
그때 이지캐빈에서 살짝 아쉬웠던 게 여기가 좀 처졌어.
그렇지, 그렇지. 비가 오거나 이럴 때.
그게 조금 아쉬웠거든요. 근데 이게 생김으로써 여기를 딱 잡아준 그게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서 일단은 먼저 말씀드려야 될 거는 저희가 지금 보여드린 제품은 샘플이에요. 그래서 약간 변경되는 부분이 있는데 이 파이, 에어폴 파이가 조금 더 커진다고 합니다.
네, 지금은 12파이가 들어가 있는데 14파이로 본 제품에서는 좀 더 튼튼해진다고 하죠.
맞아요. 그리고 저번에 보니까 이게 또 생겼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이게 보통은 이제 ventilation을 말아갖고 이제 이렇게 연결하는 거잖아요. 근데 얘는 벨크로를 빼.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ventilation이 되는 거예요.
네.
그리고 뭔가 멋스러워. 이런 게 좀 이게 또 어반사이드가 젊으신 분들이 제작하는 브랜드예요. 근데 감성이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잘해. 그러면 다 열어봅시다.
그래, 다 열고.
이거 또 열었을 때 느낌이 다를 것 같거든요.
그치.
와, 개방감 미쳤다요.
타프를 왜 쳐요?
그러니까요.
타프를 왜 쳐?
텐트가 이렇게 잘 나오는데. 아, 물론 타프만의 감성이 있어요. 있는데 타프 치려면 따만 바가지거든요.
있지. 맞아. 작정해야 돼.
와, 근데 이거는 뭐 간단하게 치고 그늘도 이렇게 많이 뽑아내고 메쉬도 전면이고, 와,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진짜.
근데 이렇게 보면은 또 실감이 안 나요. 여기 이제 퍼니처들을 놓고 그 공간을 봐야 돼. 이러면 모든 텐트는 다 넓지.
<laughs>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이게 높고 큰 만큼 오랜만에 하이 세팅을 준비했습니다.
네.
바로 설치해볼게요. 그 양말을 또 언제 꺼내 신었어?
이거요?
뭐야? 그 내가 아껴둔 건데.
선물 받았어요. 네. 아끼시는 것 같아서 제가 먼저 신었어요.
아, 진짜 어이없다.
<laughs> 사운드 바이브란드에서 선물 받았어요.
아니, 내가 이거 러닝할 때 신으려고 아껴둔 건데.
언니 하지도 않는 게 뭐지.
씨, 아씨.
<laughs>
세팅 완료했습니다.
와.
하이 세팅의 장점. 앉았다가 일어나기가 너무 편하다.
<laughs> 또 하이 세팅의 단점. 낮은 텐트에서는 세팅하기 어렵다.
충분히 이렇게 앉았는데도 이 공간이 확실히 많이 남죠. 이걸로 체감하시면 돼요, 이 높이를.
이 모든 장비들이랑 놨는데도 공간 여유가 너무 많고, 그리고 색감이 전체적인 장비들이랑도 위화감 없이 잘 어울립니다. 지금 제 베개에 240짜리 매트를 깔아줬어요. 제 베개에 이 에어매트가 작은 사이즈가 아닌데 이너에 이렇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이드에다가 이렇게 짐을 둘 수 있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공간이 조금 남죠. 이렇게. 그리고 이 원단이요, 여러분. ripstop 원단이거든요. 그냥 ripstop이 아니라 나일론 ripstop입니다. 전에 이지캐빈은 폴리 원단이었었거든요. 이 ripstop 나일론 원단은 다이노 라인, 그러니까 어반사이드의 상위 라인에만 적용되던 원단인데 나일론이 이제 이지캐빈에 적용이 됐습니다. 좀 더 상품성과 고급감을 높였다. 아유, 괜찮네.
손맛이 좀 확실히 좋아지긴 한 것 같아요. 이거 루프 플라이는 없어요, 근데 이 텐트?
아, 루프 플라이 있어요.
있어?
플라이가 있어요. 플라이가 기본 구성품이고요.
아, 그래?
그 플라이에는 TPU가 들어가 있어서 저 ventilation 부분으로 밖을 또 볼 수가 있게끔 플라이가 설계됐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샘플 제품이라서 플라이를 저희가 오늘 가져오진 못했고요.
맞아요. 이 텐트가 왜 마음에 드나 했는데 제가 되게 좋아하는 그 헬리녹스랑 네이버후드랑 콜라보했던 이 쉘터 그 형태야.
그러네.
제가 그 텐트 안에 있을 때 가장 좀 개방감이라든지 공간감에 대한 만족도가 되게 높아서 제가 진짜 좋아하는 텐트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게 약간 그 형태잖아. 그래서 좀 마음에 드나?
그리고 설치할 때 너무 편하니까.
그리고 어반사이드가 또 이렇게 좀 세련되게 만들어주니까 에어텐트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에어텐트입니다. 이런 느낌이잖아. 그래서 좀 계속 눈에 들어오는 것 같아. 와, 일단 배 좀 채울까요?
그래요.
오늘 오랜만에 깡패 갖고 왔습니다. 오늘 진짜 깡패
텐트도 깡패, 먹는 것도 깡패.
저녁 아직 아니에요.
아니에요?
점심 오랜만에.
오케이, 오케이.
파김치.
차 움직일 일 없죠?
네.
하이볼 한 잔 타주려고.
진짜? 좋아요.
딱 오늘 날씨는 하이볼이더라고.
짠. 아우, 간 좋아요.
간 좋아요. 파김치.
와, 나쁜 짓은 정말 맛있는 것 같아.
투뿔 한우 먹을래? 이 조합 먹으려면 난 이 조합 먹을 거야.
와. <laughs> 복스러워. <laughs> 아유.
이 틈 사이로도 나무가 보이니까 좋다.
응. 아유, 너무 좋다. 야, 오늘 날씨랑 텐트랑 여기 사이트랑 삼박자가 너무 잘 맞아.
아, 이렇게 잘 맞는 날이 많이 없어.
많이 없지?
여기 선택적 고립에 이렇게 매점이 생겼습니다. 저희가 오랜만에 왔는데, 와, 우와, 와, 우와, 오, 되게 뭐가 많다.
멋있다.
되게 샵처럼 잘 해놓으셨다. 와, 모트리 제품이 있네요. 우리의 친구 모트리의 아웃도어 매트. 와, 그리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키친타올 케이스. 컬러별로 실제로 보실 수 있고요. 너무 좋다. 나 이렇게 캠핑장에 샵 있는 거 너무 좋아하거든요. 오, 나 와인 먹고 싶었는데. 아니, 사장님이랑 잠깐 얘기 나눴는데 사이트가 또 늘어났다 하죠? 지금 다 완성된 건 아닌데 열려 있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보면 팻말도 좀 생겼네요. 지금 보니까. 이렇게 그래서 C 사이트 여기로 가면 된다고 합니다. 지금 다 돌 뽑아내고 땅 다지고 지금 여기는 편의시설이 또 들어오나 봐요. 야, 여기가 근데 나무가 좋아요.
나무가 좋네. 기본적으로 뭐 밭이 좋다고 해야죠.
<laughs>
그런 데는 기본으로 막 바닥 공사만 해주면 경치가 나오니까.
근데 오늘 룩이 약간 캠핑장 사장님 룩인데요?
네, 저희 시존인데 고민이에요. 파쇄석으로 할지 흙바닥으로 할지. 근데 흙바닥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니면 그 일본 캠핑장이나 그런 데서 보면 붉은색 돌? 그걸로 하면 느낌 미치겠다.
그것도 너무 예쁘겠다. 너무 예쁘겠다.
사장님 듣고 계신가요? 그게 좀 비싸다죠?
그 붉은 돌이 느낌이 좋더라고요.
맞아. 너무 예쁘겠다.
근데 비쌀 거야.
비쌀 거야. 네, 뭐 사장님 재력 되시면.
되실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저희는 피노누아 와인이 팔길래 오늘 저녁 양고기거든요. 그래서 와인을 한 병 사갖고 올라갑니다. 사장님한테 살짝 붉은 돌 어떠냐고 여쭤봤는데 오, 너무 예쁜데요? <laughs> 그래서 제가 좀 꼬셔놨거든요. 어떻게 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붉은 돌을 깔으셨다, 많이들 와주세요. 사온 와인을 마시면서 약간 빌드업을 해볼까요? 예전에는 캠핑 와서 두 끼를 먹었잖아. 근데 이제는 두 끼까지 못 먹겠어. 근데 오랜만에 먹고 싶어서 먹었는데 어후, 저녁 건너뛰어야 되나?
먹지 말자.
근데
<laughs> 네가 과연 건너뛸 수 있을 것 같으냐?
그래서 지금 와인을 미리 마셔서 이 배고픔을 만들어야 돼요.
그게 무슨 소리야? 먹어서 배고픔을 만든다고?
원래 술 마시면은 속이 허해져.
아, 그래?
그래서 <laughs> 술 마시면 밥 더 많이 먹잖아. 아, 근데 최근에 와인을 너무 안 마셔가지고 내 삶이 조금 퍽퍽하게 느껴졌던 게 와인 안 마셔서 그랬을까? 오, 이거 맛있다. 맨두원 덕후에 먹은 게 더 맛있어요. 저는 녜미누 홈 편집을 좀 하고 있고요. 민우님은 불멍 준비를 합니다. 불멍 진짜 오랜만에 해요. 왜 저기서 하냐고 했더니 저기 앉아서 한대요.
Every day we wake up, eyes still closed, and no one knows the things behind our shut eyelids, or where any of it leads. I was blind and hoping, now my eyes are open. None of what I see makes sense.
와, 쌀쌀해진다. 아, 너무 예쁘다. 아, 너무 낭만 있는 거 아니야, 오빠? 치사량 초과.
고개를 들면 달이 보여요.
There's combat in your voice when you are whispering in my ear. I hear you loud and clear, so filled with fear. I should have done, the could have been, the would have seen it coming. People, all of them are blind. Love's too hard to find. I'm singing, ooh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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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life goes on, and I'm not done. When everything goes up in smoke.
밤의 태풍은 이렇습니다.
지금 프로젝터를 이제 이너 쪽에다가 한번 해보겠다고 민우님이 애를 쓰고 있어요. 이게 저녁 되면은 일교차가 장난 아닙니다. 지금 여기다 패딩까지 입어도 하나도 안 오버스러울 정도로 엄청 추워요, 온도가. 그래서 오늘 난로 켜고 무등력 팬 미니멀 거 워머도 같이 올려놓고 자야 할 것 같아요. 될 것 같아요?
예쁘게는 안 되네.
이렇게 대충 해놓고 보다가 잠들겠습니다. 뭐 볼 거냐고요? 게임 방송보다 잘 겁니다. <laughs> 그럼 내일 만나요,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여러분. 아침에 이 닦으러 화장실 갔다가 왔는데 피톤치드가 장난 아니게 나오고 있어요, 지금. 아침 이슬에 막 젖어가지고 여기가 온통 다 나무잖아요. 나오자마자 그 피톤치드가 코에 퍽 박히더라고요. 잘 잤어요?
네.
안 춥게 잤어?
네.
어제 진짜 등유 넣어오기 진짜 잘한 것 같아요. 진짜 추웠어요, 어제. 민우님이 이렇게 uplighting을 해줬어요. 이 uplighting의 효과는 이 큰 텐트가 더 커 보이는 효과가 항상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넓은 느낌입니다. 아침 먹기 전에 아직 좀 추워서 보이차 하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내 음식이 아닌데 이건.
그냥 빵 안 구운 거 아니에요? <laughs>
그래도 이게 프랑스인이 만든 빵이어가지고요. 씹으면 씹을수록 맛있어요. 이거 만 얼마짜리 빵이에요.
근데 그렇게 찍어 먹는다고?
원래 이렇게 찍어 먹는 거야. 핫.
<laughs> 뭐해?
빵이 너무 맛이 없지. 너무 시지.
재료들끼리 따로 놀아. 새 것들이 아니야. 생계란, 생잼, 생빵.
저희가 이제 바람을 빼볼 건데요. 저는 이제 궁금한 게 어제 설치할 때는 중간에 불안해서 막 일으켜 세워주고 막 그랬었는데 혹시 그냥 가만히 기다리면 얘가 알아서 자동으로 서지 않을까 라는 궁금증이 있어서 바람을 한번 빼보고 다시 또 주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넣다가 자동 펌프로는 삐삐 소리가 나거든요. 저는 이제 멈췄다는 얘기예요. 자동 펌프로는 자립해서 일어나는 정도까지는 될 수 없는 것 같아요. 안에서 들어주면서 바람을 넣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대부분 전동 펌프가 없으실 거란 말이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텐트를 사면 같이 주겠죠? 이 수동 펌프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걸로 했을 때도 자립이 알아서 되는지. 수동 펌프가 훨씬 더 잘 들어가는데?
수동으로는 일어나네.
일단 한 번 더 안 대볼게요. 여기 혀를 한번 뚫어줘야 돼.
자, 다시 해보세요.
들어가요.
이걸로 한번 당기니까 확 일어나네.
그러면 어떤 걸 선택할 거야?
난 수동 펌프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나도 수동 펌프가 더 나은 것 같아요.
전동보다는. 전동 펌프보단 수동 펌프를 조금 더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어반사이드의 이지캐빈 프로 자세한 내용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가 미처 소개하지 못한 스펙들과 상세한 설명들이 정말 자세하게 잘 나와 있거든요. 이 어반사이드가 상세 페이지로 또 유명해요. 그래서 하나하나 살펴보시면 아, 이 텐트 보통이 아니구나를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온 선택적고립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저기 C사이트 생기면 한 번 더 오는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네, 감사합니다.
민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우린 녜미누. 월요일 밤 맺듯이 우리가 나타나 힘든 너의 월요일 이젠 기대되는 시간. 네 미누 외치며 함께해. 바쁘더라도 걱정 마. 알림 버튼을 눌러봐. 행복한 알림이 팡팡 너를 위해 매주 나가줄게.